자, 안녕하세요. 오늘 리뷰할 영상은 이제 제가 아는 언니한테 이거 선물로 받은 거거든요. 주말에 토요일날. 저번 주 토요일날 이제 선물을 받은 건데, 일단 하나하나씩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거는 자몽, 제가 자몽을 진짜 좋아하는데, 자몽 향도 좋아하고 자몽도 되게 좋아하거든요. 껌도 좋아하고, 음료수, 아이스크림도 되게 좋아하거든요. 자몽. 이게 이제 에어 플리 스킨 플레스 자몽 데오 티슈라고 써있는데, 이게 어떤 거에 쓰이냐면 이제 얼굴, 겨드랑이 등 유분기와 땀으로 신경 쓰이는 이제 부위에 사용하면 번들거리는 피부를 뽀송뽀송하게 만들어 상쾌한 느낌을 유지해줍니다. 네, 녹차 이제 뭐라고 써있지? 녹차 추출물과 메톨 성분이 이제 땀 냄새 제거와 찰랑감에 도움을 주며 알로에베라 인즘이 함유되어 피부를 진정시켜줍니다. 유분기와 땀으로 신경 쓰이는 부위에 티슈를 한 장씩 사용하여 가볍게 닦아줍니다. 2. 사용한 티슈는 휴지통에 버려줍니다. 이렇게 써있는데, 이게 저 처음 보거든요. 이런 티슈는. 나름 저는 뭐 화장품 지우는 티슈나 뭐 물티슈는 많이 봤어도 이런 티슈는 처음 봐요. 네. 자몽. 귀엽죠? 뭔가 상큼하고 되게 뭔가 고맙더라고요. 이거하고 이거는 이제 뭐냐면 이거는 컨실러. 제가 컨실러를 되게 필요했었거든요. 이거는 삐아 라스트 컨실러 6.2g. 두껍다고 다 가려지나요? 총강력 텍스처 슈퍼 울트라 커버 리지 파워 밀착 lasting. 더 얇고 더 가볍게 그리고 더 완벽하게 커버되는 삐아 라스트 컨실러를 경험해보세요. 이렇게 써있는데, 네, 이거 스카이 007 그게 있죠? 이쁘죠? 케이스가 뭔가 고급스러워서 되게 마음에 들었고, 언니가 이 선물 딱 이렇게 좋았거든요. 받았을 때. 이거는 이제 한 듯 안 한 듯 이제 마스카라 감쪽 같은 이제 블랙 윤기 눈매 스타일을 완성해주는 속눈썹 코디네이터 에뛰드 하우스 오마이 래쉬 쌩얼카라 65 블랙 틴트라고 써있죠. 이거는 네, 이거는 이제 또렷한 블랙 틴트 효과와 이제 강력한 부력을 고정을 한 번에, 이제 이거는 이제 불어를 굳이 안 해도 이제 마스카라 한 것처럼 뭐 그렇게 이제 올라간다는 말인 것 같은데, 저도 마스카라는 요즘에 잘 안 쓰지만 그래도 이제 특별한 날에 내가 뭐 꾸미고 싶은 날, 뭐 이런 날 있잖아요. 특별한 날, 뭔가 어디 가야 되는 날, 그럴 때 딱 사용하면 좋을 것 같아서. 네, 제가 뭐 마스카라는 있긴 있는데.